안녕하십니까. 제이십이 대 부산대학교 총장 임용 후보자 선거에 출마한 김석수입니다. 대학 환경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학령인구 감소는 이미 잘 알고 있는 내용이고, 수도권 집중이나 고등교육 재정 부족 문제 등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알앤디 예산 절감 정책, 또 라이즈 체계, 학문단위 벽 허물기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고등교육 정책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고등교육 정책의 패러다임 전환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산대를 포함한 비수도권 지역대학의 타격이 아주 큽니다. 우리 대학 총장은 부산대 윤인구 초대 총장님이 말씀하신 수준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학 책임자의 세 가지 임무에 대해서 윤 총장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대학을 위해서 나를 바치고, 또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대학을 바치고, 나아가 민족을 위해서 이곳에서 자란 젊은이를 바치는 일, 이것을 굉장히 강조를 하셨습니다. 대학 총장은 대학의 공공성, 책무성을 지키기 위한 노력도 해야 되고, 또 공의와 헌신의 그런 자세가 아주 필요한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겸양과 의지가 결합된 그런 고도의 리더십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중앙정부의 고등교육 정책 기획에 많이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산대학교의 대외협력부총장, 기획처장, 또 국제전문대학원장, 미래인재개발원장 등을 하면서 봉사의 가치를 많이 경험했습니다. 대외적으로는 한국연구재단의 비상임이사를 하면서 우리나라의 연구정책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학습을 했고요. 이러한 경험 지식하고 대학 발전에 대한 의지, 이런 것들이 대학 총장에 출마하게 된 가장 큰 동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